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계좌에 득이 되는 남자 칠득입니다. 우리의 클로봇 오늘 이렇게 오 점 오 퍼센트 또 빠지면서 정말 이 맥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이유가요, 씨이에스 이공이육, 음, 씨이에스 이공이육 이 기대감 해소로 인해서 어, 지금 전반적으로 로봇주가 빠지고 있는 거야. 음, 그러니까 뭐야, 칠득이가 봤을 때 클로봇 개인적인 이슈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 지금 요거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어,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 맥점들 정확하게 지금부터 말씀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정말, 어, 끝까지 보셔야 된다는 거야. 칠득이가 최근에 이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우리 클로봇의 플랫폼 기회가 어디에 있는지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 이 클로이드 얘기를 하면서 클로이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엘지에서 클로이드가 나와주면은 이 친구가 세탁도 할 거고 빨래도 갤 거고 청소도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 그러면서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 카멜레온, 어, 이 자율주행과 함께 엮여갈 수밖에 없고, 마찬가지로 지금 보이시는 이 현대차와, 어, 삼성 같은 친구들이 이 물류 로봇으로서 들어가는 것들이 뭐다? 어, 크롬스의 관제와 함께 또 갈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비투비 솔루션과 이 물류와 청소 의류가 이제 수요가 폭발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다가 휴머노이드 서비스 로봇까지 필수 플랫폼이 될 거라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뭐다? 이런 엘지의 클로이드 같은 거, 어? 요런 친구들 실질적으로 어떻게 나와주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되고, 엘지가 이거 발표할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 그런데 진짜 어떻게 됐어? 진짜로 이렇게 어, 오늘 열 시에 칠득이가 갖고 온 내용이었죠. 일월 육일날 갖고 왔다고. 빵 굽고 빨래까지 한대. 음, 엘지 클로이드가, 음, 이제 집안일을 어떻게 하나 보자 이렇게 하면서 또, 어, 뉴스 기사가 딱 나왔다고요. 이러한 지금 내용들이 나오고 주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지금 빨래 개는 거 보시죠. 그러고 난 뒤에 또 뭐야? 이 친구가 이제 이렇게 집안일까지 전부 다 맡아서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 이런 식으로 개별적으로 이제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가, 어, 이 방안을 종횡무진하면서 움직여 주려면은 결국에는 뭐야? 카멜레온 같은 친구들, 우리의 카멜레온 같은 것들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칠득이가 이렇게, 어, 카메라의 기반에 이 자율주행 클라우드 관제 시스템까지 함께 되면서 뭐다? 두산이나 뭐 중국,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현대차 같은 요런 친구들이 함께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파트너십에 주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현대차가 지금 뭐 구글과 physical 에이아이 협력 등에 이제 급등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 음, 또 뭐 있어요? 이 진짜 사람 같다 관절 꺾는 로봇 공개까지 이제 현대차가 이렇게 이러한 내용들을 로봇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로봇을 공개를 했다고요. 지금 이러한 내용들이 실질적으로 이렇게 공장에서 보스턴 다이나믹스 휴머노이드가 이제 아틀라스 공장에 어, 현대차 미국 공장에 지금 이렇게 들어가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이러한 공장에 지금 여기에서 사람이 얼마나 있어요? 다 로봇이 하고 있어. 그러고 난 뒤에 지금 이런 물류를 옮기는 것까지 이제는 누가 한다? 아틀라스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지금처럼 움직이면서 이러한 것들을 담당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거 너무나도 지금 엄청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이 관제 시스템, 여기가 이제 뭐냐? 크롬스가 이제 담당을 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이런 것들 잘 캐치를 하고 갔어야 돼. 그러니까 이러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로봇 추세는 올 한 해 동안 계속 갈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잠깐 쉬어갈 수는 있을 거예요. 반도체나 뭐 아니면 우주항공 같은데 수급이 이제 지금 쏠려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잠깐 뭐 돈이 무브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추세가 꺾일 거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클로봇이요, 이제 월봉으로 보면요, 어떻게 됐어? 월봉으로 보면요, 지금 이제 막 음봉 하나 나와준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강한 추세를 유지하는 것들은요, 대개 보통 이렇게 세 개, 세 번의 이 양봉이 나와주고 난 뒤에 음봉 하나 나와주고, 봐봐요. 세 개 나와주고 음봉 두 개 나와주고, 그 다음에 이게 조금 지지부진하다가 또다시 세 개 나와주고, 그러고 어떻게 됐어요? 음봉 하나 또 나와주고, 그리고 앞으로 또 뭐야? 어? 또 세 달 동안 또 열심히 올라가겠지. 이러한 흐름들을 많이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얘만 그래요? 원익홀딩스도 그랬잖아. 어떻게 됐어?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고 딸랑 이 음봉 하나 주고 또 상승하고 있어요. 그러고 또 음봉 살짝 나와준 거야. 지금 이러한 흐름들을 로봇주들이 계속 보여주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음봉 나와줬을 때 칠득이가 공부방에서 뭐라 그랬어? 응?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칠득이가 뭐라고 얘기했냐고. 종목이 많다고 느껴질 수 있는데 내년에 본격적인 이 반도체 이익 사이클 성장과 함께 반도체 기업들도 상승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십이월 이십육일이었어. 그러면서 테스도 두야오 외쳤다고. 어? 그때가 테스 얘기했을 때가 언제예요? 어, 십이월 이십육일 날 현재가 사만 삼천오백 원에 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런데 십이월 이십육일이 요날이에요. 요날. 그러고 지금 몇 프로가 올랐어? 응? 거의 삼십 퍼센트는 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구간에 또 얘기를 해드렸다고.
그러니까 공부방 이 참고 안 하시고 영상만 보시니까 어 클로봇 하나만 또 고집을 하시니까 그렇게 읽는 겁니다. 어 우리 그런데 칠득이가 공부방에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얘기하잖아. 어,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그리고 포트폴리오 조정하라고. 그러면서 클로봇 어 갈만한 내용 아직 많이 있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공부방 와서 클로봇도 같이 두야호 외쳐보자고요. 지금 또 못 들어오면은 진짜 또 본인만 못 먹는 거야. 그러니까 공부방 들어와서 맥점 잡아가셔라는 거예요. 공부방 링크 영상 하단에 보면요 링크 있어요. 요러한 링크 클릭 한번 하시면은 칠득이가 바로 일 초 만에 공부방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잖아. 그렇게 들어오면 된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요거 링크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 보이는 칠득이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요 이 문자 숫자 오 번만 입력하시면 칠득이가 바로 공부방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야. 절대 칠득이 먼저 연락 안 드리니까 어, 항상 말하죠. 스스로 우물 파셔야 된다고. 음. 먼저 연락을 하거나 뭐 일 대일 강의를 하거나 이런 것들 전부 다 뭐라 그랬어요? 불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놈들 있으면 다 사기꾼이니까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어, 그러니까 오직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해왔으니까 구독자가 지금 몇 명이에요? 이만 팔천 명이. 그리고 이전에는 벌써 이만 칠천 명이었는데 벌써 이만 팔천 명이 됐어. 언제 또 이렇게 늘어난 거야? 이런 분들이 여기 괜히 있겠어요? 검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계속 남아있는 겁니다. 음, 이렇게 검증되어 있는 곳에서 우리 이번에는 진짜 함께 이 수익 안겨가 보자고요. 클로봇 진짜 이 지금 맥점 다 왔습니다. 음, 칠득이가 말하는 대로 지금 이 지점이 지금 이 지점이 뭐야? 거의 다 왔다고. 이거 뚫고 더 내려가면은 그때는 진짜 오만 원권까지 봐야 되는 그런 구간이지만 어, 지금 칠득이가 봤을 때는 여기가 완벽한 저점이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앞으로 반등이 나와주면서 계속 이렇게 위아래로 또 흔들면서 갈 거야. 그러면은 우리 그때마다 음, 털리지 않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때마다 중요한 구간에서 잡아가셔야죠. 그러니까 칠득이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요거 밑으로 내, 뚫고 내려가면은 그때부터는 뭐다? 오만 원까지는 봐야 된다. 음, 그거 싫으시면은 중간에 익절을 보시고 반도체 같은 거 오셔도 괜찮고, 아니면은 나 이거 버틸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어, 칠득이하고 함께 요거 같이 칠득이가 클로봇 계속 찍어드리고 있죠. 앞으로도 계속 찍어드릴 겁니다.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칠득이는 클로봇 찍어드릴 거야. 그러면은 음, 요거 뚫고 올라가는 이 시세 한번 또 견뎌보는 겁니다. 음, 칠득이가 언제부터 소개해드렸죠? 칠득이가 아마 영상을 찍기 시작했던 데가 바로 이 지점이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다고. 그러면은 칠득이 믿고 들어왔던 분들 벌써 여기까지 수익 몇 퍼센트 났어? 거의 뭐 두 배 넘게 났단 말이야. 그런데 최근에 들어와서 어, 그런 댓글이 하나 있더라고요. 칠득이님 저 칠만 원에서 물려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
어쩔 수가 없어요, 그거는. 왜냐? 지금 조금 늦게 들어왔잖아. 그러니까 칠득이가 여러분들 힘들지 말라고 함께 지금 영상까지 찍으면서 지금 책임감 있게 끌고 가는 겁니다. 이거 뚫고 올라가는 시세가 나와줄 거야. 그러면은 우리 뭐다? 두두두 빵빵빵이다. 음, 요런 것들 칠득이가 앞으로 씨이에스 이공이육 뿐만 아니라 지금 클로봇이 갈 수밖에 없는 내용들, 그런 내용들 계속 꾸준히 가져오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야. 그때마다 어, 이 지금 차트에서 어떤 흐름들을 보여줄 거고 실제 실적으로 어떻게 반영이 될 거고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해드리고 있잖아. 그런 부분들이요, 지금 이거 보이는 것처럼 차트에 전부 다 반영이 된다라는 거예요. 칠득이가 이때 씨에프디 계좌 얘기하면서 뭐라 그랬어? 이거 털리지 마셔라. 무조건 뚫고 간다 말했잖아. 정말 뚫고 갔잖아. 그러고 이것만 그랬어요? 뭐 스피어 같은 것들, 스피어 같은 것들도 어땠어? 칠득이가 스피어도요, 이때부터 설명드렸어. 거의 뭐 이때부터 뭐라 그랬냐? 자, 이 의미 있는 하락이 시작됐던 요러한 지점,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의미 있는 하락이 시작됐던 요 지점부터 해서 어, 이렇게 크게 내려왔지만 다시 한번 이 반등을 보여줬던 곳이 이러한 구간들이었다. 거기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어떻게 된다? 이거 다 뚫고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기서 칠득이가 계속 영상을 찍은 겁니다. 어, 이거 무조건 가져가시라고. 그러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 진짜 두두두 빵빵빵 거의 뭐 갭상승하면서 상한가를 찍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또 보여줬잖아요. 이게요, 왜 그러냐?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거래량을 어, 뺏어 먹으면서 크게 상승하는 이 추세가 나왔던 때가 바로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렇게 담아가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지점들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클로봇도요. 지금 이렇게 강한 상승, 요 상승이 들어왔을 때가 언제예요? 지금 이때란 말이야. 이렇게 지금 강하게 거래량이 실려갔던 부분들. 그러고 오늘은 또 어땠어요? 거래량이 실렸어요? 아니요. 이제 막 이 U자 골팍이 들어가면서 거래량이 다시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이건 또 빠졌어. 그러니까 칠득이가 이런 부분들 의심스럽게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지금 이때가 언제냐면요, 십이월 십이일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두야호 외쳤던 날이 십이월 십이일이야. 누가 들어왔어요? 안 보이셔도 보셔야 돼. 외국인, 기관, 그리고 프로그램까지 너무나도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다고. 이런 지점에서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는데, 음, 여기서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는데 여기서 털고 나갈까요? 음, 칠득이는 절대 아니라고 봅니다. 이러한 지점에서 요 정도 거래량 가지고 지금 털고 나갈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니에요. 못해도 이러한 흐름은요, 예전에 에코프로비엠 한번 볼까요?
에코프로비엠 어, 역사적 고점을 찍어, 찍고 난 뒤에 이렇게 엄청난 하락을 이제 만들었던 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어, 이 정도의 음봉인 거래량이 실려줘야지 그때부터 진짜 하락이라고 보는 거예요. 음, 그 전까지는요, 이렇게 엄청나게 강한 상승을 가져간다고. 자, 지금 보이시죠? 이거 이렇게 거래량 크게 실려가고 있는 거. 그런데 이 거래량 크게 실려갔던 때가 이렇게 지금 어? 강한 상승이 있고 난 뒤에 어떻게 됐어요? 음봉이 거래량으로 이렇게 크게 실렸다고. 이때 칠득이가 지금 요거 내용 자료를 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요거 팔고 나간 게 아마 그 당시에 외국인이었고 요거 샀을 때가 이 개인들이 주워 담았을 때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진짜 이런 것들이 진짜 하락이라는 거야. 어, 지금 이거 보세요. 그러고 난 뒤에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어? 계속 떨어졌다고. 이러한 하락이 나오는 지점들이 바로 그런 지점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 클로봇 어떻죠? 클로봇 어때요? 이 지점이 아까 같은 그런 장대 음봉이라고 보이십니까? 지금 이 지점이? 저는 절대 이 지점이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뭐야? 지금 이럴 때 우리는 어, 강력하게 이 지금 마음을 다잡아야 된다는 거야. 이런 지점에서 절대 여기서 한 주 더 털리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여기는 오히려 담기에는 조금 위험한 구간이에요. 음, 담기에는 위험한 구간이 맞습니다. 요거 뚫고 내려가는 순간 어떤 이제 시세가 나와줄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팔고 나간다? 그건 너무나도 아까운 구간이라는 겁니다. 우리 이제 저점 확인하면서 뭐다? 같이 이 흔들고 가는 거 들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득이가 어, 이럴 때 진정한 두야호 외칠 수 있게 칠득이가 딱 잡아줄 겁니다. 최근에 삼성도, 삼성도 지금 뭐야, 로봇 제조에 우선 집중하겠다고 로봇 엠앤에이까지 검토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로봇은 엄청난 이 강한 추세를 가져갈 수밖에 없는 한 해의 가장 중요한 섹터라는 겁니다. 우리 그러니까 클로봇 이런 구간에서 털리지 말자고요. 칠득이가 열심히 어, 우리 구독자님들 끌고 갈 겁니다. 영상 하단에 보면요, 링크 있으니까 아직 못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열심히 꼭 들어오셔가지고 어 이렇게 기회 줬을 때 오히려 이게 음봉 주면 thank you하고 기회예요. 이거 뭐다? 위기는 기회다. 위기는 기회다. 기회로 꼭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어, 링크 타고 꼭 들어오세요. 영상 하단에 보면요, 요러한 링크 있잖아. 요거 클릭 한번 하면은 어, 여러분들도 앞으로 칠득이 게이득 같이 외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 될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요거 링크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칠득이 개인 전화번호 있으니까 요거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요. 이 문자 숫자 오 번만 입력하시면 칠득이가 바로 공부방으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들어오시면 된다라는 거야. 마찬가지로 요거 링크 안 된다. 어, 요거 마찬가지로 칠득이요. 절대 먼저 연락 안 드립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스스로 우물 파셔야 된다라는 거야. 음, 요거 먼저 연락하거나 뭐 일 대일 강의를 하겠다거나 이런 것들 전부 다 아까 뭐라 그랬죠? 불법이다. 요런 놈들이 있으면 전부 다 사기꾼이니까 금감원에 꼭 신고하세요. 음, 아시겠죠? 그러고 칠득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 위해서 실시간으로 다른 종목까지 다 추천을 드릴 거야. 뭐 어디에서? 공부방에서. 이게 영상은요 만드는데 못해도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이상의 시간이 걸린다고요. 그래서 칠득이가 이렇게 지금 무료 강의방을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 어, 이 한두 시간 안에 시세가 변하잖아. 그러니까 중요한 맥점은 여기서 다 찝어드리는 거라고. 그런데 지금 이거 못, 놓, 못 먹고 있는 거야. 이거 자꾸 놓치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져갈 수가 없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칠득이가 여기서 매도 사인까지 다 알려드리는데 음, 나중에 영상 안 올라온다고 어, 찡찡거리면서 혼자 낙동강 오리알 되지 말자고. 칠득이가 이렇게 공부방 운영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겠어요? 어, 앞으로 칠득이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클로봇 영상 만들어 드릴 거예요. 영상 계속 찍어서 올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함께 하자라는 거예요. 어, 공부방도 함께 참고하셔서 자기의 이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칠득이요. 이렇게 다 알려주고 있으니까 먹고 살 게 없어. 다 뭐 먹고 살겠어. 칠득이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무료로 다 퍼주면은 뭔가 남는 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 좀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세요. 칠득이 진짜 구독과 좋아요 먹고 사는 요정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오늘 내용들 이해가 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다가 이 칠득이 개이득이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봅시다. 칠득이 개이득! 여태까지 칠득이었고요. 감사합니다.